Factorial이죠. 그래서 요 놈을 여러분들이 이제 계산해 보시면 그 결과가 아마도 자, 백팔십일만 사천사백 이렇게 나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또 우리가 예제 십 번 문제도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자연수 n이 있는데 n 이하의 자연수로서 자, 요 n과 서로 소인 개수를 한번 조사를 해보라. 자, 단 n의 소인수 분해는 p의 a승, q의 b승, r의 c승. 물론 요 p, q, r은 소수겠죠. 그리고 a, b, c는 자연수다 라고 얘기를 했답니다. 자, 요 놈 같은 경우도 우리가 자, n과 서로 소가 된다고 했을 때 n의 소인수분해 이렇게 된다는 것은 우리는 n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요놈 p의 배수가 p의 배수도 되면 안 되고 q의 배수도 되면 안 되고 r의 배수도, 즉 p의 배수도 q의 배수도 r의 배수도 아닌 수의 개수를 우리가 조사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놈 우리가 편의상 p의 배수를 나타내는 집합, p의 배수의 요 집합을 자, 우리는 집합 A라고 해봅시다. 그리고 Q의 배수의 집합을 우리는 B라고 하고 또 R의 배수의 집합을 우리는 자, 집합 C라고 하면 요렇게 두면 우리가 구하는 수는, 그쵸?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수는 요렇게 표현할 수 있죠. P의 배수도 아니고 B의 배수도 아니고 C의 배수도 아닌 집합, 즉 A complement 교집합 B complement 교집합 C complement, 요 집합의 크기를 구해주면 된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해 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요 놈을 이제 우리가 계산하라고 했으니까, 자, 무슨 말이겠죠? 요 놈을 계산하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theorem 삼의 두 번째를 이용하면 되겠죠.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먼저, 자, 일단 전체의 크기는, 그쵸? 당연히 n이죠. 총 n개, n 이하에는 총 n개의 자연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자, 집합 A의 크기가 필요하죠. 자, 집합 A의 크기라는 것은 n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우리가 요 P의 배수, P의 배수를 구하는 거니까 우리는 요 n을 자, 뭘로 나눈다? 자, P로 나누면 되겠죠. n을 P로 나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나눈 값이 우리가 이, 그쵸, 가우스 값인데 요 P는 요 n의 소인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요 n을 P로 나눈 요 값 자체가 틀림없이 정수값, 즉 자연수 값이 틀림없죠. 그래서 요 경우 요 자체가 자연수일 때는 우리는 요 가우스를 떼버리고 자, 이렇게 P분의 n이라고 적으면 되겠죠. 같은 원리로 집합 B의 크기, 즉 Q의 배수의 크기를 구하라고 했을 때도 우리는 요 n을 q로 나누었을 때에 이 값 자체가 자연수이기 때문에 가우스를 떼버리고 q분의 n이라고 적을 수 있고, 자, 같은 원리로 우리가 r의 배수의 개수를 구하라 할 때도 r분의 n, 즉 n을 r로 나눈 이 값이 자연수니까 r분의 n, r분의 n의 가우스 값을 r분의 n 이렇게 바로 적을 수 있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또 필요한 값이 A 교집합 B의 크기인데 요놈은 P의 배수이면서 동시에 Q의 배수인 개수를 구하라고 하면 이제는 역시 n을 뭘로 나누면 된다? 그렇죠. P 곱하기 Q로 나누면 되겠죠. 자, 요놈 역시도 뭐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연수이기 때문에 우리는 P 곱하기 Q분의 N 이렇게 바로 적으면 되고, 자, 역시 또 같은 원리로 B 교집합 C의 크기라고 하는 것은 Q의 배수이면서 동시에 R의 배수의 크기이기 때문에 요 N을 큐알로 나누면 되고, 되고 큐알분의 N은 자연수니까 이렇게 바로 적으면 되겠죠. 그 다음 A 교집합 C, C의 크기는 같은 원리로 해보면, 자, 요 피알분의 N이 되어지고 요 놈의 가우스 값은 그대로 피알분의 N 이렇게 우리가 적을 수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A 교집합, B 교집합 C의 크기는 자, P의 배수이면서 Q의 배수이면 동시에 R의 배수는 피큐알의 최소 공배수를 가져오면 되는데 얘네들이 서로 다른, 그쵸? 소수이기 때문에, 그쵸? 요놈이 서로 다른 소수이기 때문에 피큐알의 최소 공배수는 피큐, P 곱하기 Q 곱하기 R이죠. 자, 자, 우리가 앞에서 했듯이 P의 배수이면 동시에 Q의 배수일 때도 우리가 피큐가 서로 다른 소수이기 때문에 요 피큐의 최소 공배수는 P 곱하기 Q였죠. 마찬가지로 어, 요 세 놈을 동시에 만족하는 경우라는 것은 피큐알의, 그쵸? P의 배수이면서 Q의 배수이면 동시에 R의 배수인 것은 피큐알의 최소 공배수인 P 곱하기 Q 곱하기 R의 배수니까 N을 우리는 P 곱하기 Q 곱하기 R로 나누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놈은 피큐알분의 N 이렇게 우리가 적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요 theorem 삼의 두 번째 원리에 의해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A complement 교집합, B complement 교집합, C complement의 요 크기라고 하는 것은, 자, 요 놈에서, 자, 요 놈, 요 놈, 요 n 마이너스, 자, 요 놈도 빼고, 자, 요 놈도 빼고, 요 놈도 빼고, 요 놈도 빼라 했으니까 우리는 요 놈, 요 놈, 요 놈을 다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P분의 N도 빼주고, Q분의 N도 빼주고, R분의 N도 빼주고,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 요 놈, 요 놈, 요 놈은 더해주라 했으니까 이제 요 놈, 요 놈, 요 놈을 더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피큐분의 N, 자, 요놈 큐알분의 N. 자, 무슨 말이겠죠? 그 다음 피알분의 N까지는 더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놈은 빼라고 했으니까 요놈을 빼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피큐알분의 N 요렇게 되어진다라고 우리가 얘기해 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제 여러분 교재 theorem 사의 포함 배제 원리 일. 자, 그 두 가지가 나와 있는데 요 두 번째 게 중요하기 때문에 두 번째 것을 우리가 선생님이 증명함을 한번 보여보겠습니다. 사실은 이제 포함 배제 원리의, 그쵸? 그 본격적인 핵심 내용은 theorem 오에 나와 있죠. 자, 일단 우리가 theorem 오는 그냥 증명하기 복잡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요 theorem 사의 요 두 번째를 증명하는 걸 통해서 그 원리를 먼저 터득을 하고 우리가 확장된 내용인 theorem 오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 두 번째 내용은 이미 우리가 요 결과는 우리가 이, 앞에서도 봤던 내용이죠. 근데 이제 얘를 이제 우리가 수학적으로 이제 증명을 해보라고 하면 이게 좀 심각해지죠. 자, 일단 보겠습니다. 자, 집합 에이원이 있고 집합 에이투, 집합 에이쓰리. 자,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요 세 합집합의 크기라고 하는 것은 집합 에이원의 크기, 에이투의 크기, 에이쓰리의 크기, 에이원 크기, 에이투 크기, 에이쓰리 크기의 합에서 에이원, 에이투 교집합, 에이원, 에이쓰리 교집합, 에이투, 에이쓰리 교집합의 크기를 빼주고 다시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의 교집합의 크기를 더하는 걸로 우리가 계산을 한번 할 수 있다라는 것이 요 theorem 사의 내용이죠. 자, 편의상 우리가 요 놈을 우리가 여기 선생님 표현한 것처럼 에스원이라 하고 요 놈을 에스투라고 하고, 자, 요 놈을 우리가 보통 에스쓰리라고 우리가 이렇게 표현, 그죠, 치환을 한답니다. 그러면 결국 우리가 요 놈이 요렇게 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이는 목적이 뭐냐면, 이미 요 두 번째 결과는 우리가 그 내용을 알고 있지만은 이제 이게 집합이 세 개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집합이 네 개, 집합이 다섯 개, 집합이 여섯 개 계속 확장되기 때문에 근본적인 원리를 우리가 알기 위해서 요 놈을, 요 공식이 왜 성립하는 걸 한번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편의상 요 놈을 에스원, 요 놈을 에스투, 요 놈을 에스쓰리이기 때문에 실제 이제 결과적으로 놓고 보면 에이원, 에이투, 자, 에이쓰리의 합집합의 크기라는 것은 결국 에스원 마이너스 에스투 플러스 에스쓰리 요렇게 표현되어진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요 등식이 성립한, 요 식이 성립한다는 요 theorem을 증명하는 방법은 어떻게 우리가 증명하냐면, 요 집합에 포함되어 있는 어떤 한 원소의 개수가, 그쵸? 자, 요 집합에 포함되어 있는 어떤 원, 어떤 원, 한, 한 원소, 한 개의 원소를 우리가 생각했을 때에, 자, 요 집합에 포함되어 있는 한 개의 원소는 결국 요 동네에서도 좌변에서 한 개라고 카운팅 되어진 원소는 반드시 우변에서도 한 개로 카운팅, 카운팅 되어진다는 사실. 여기에서 한 개로 세워진 원소가 여기에서 두 개로 세워지면 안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좌변에서, 그렇죠? 좌변에서 한 개로 계산된 원소는 우변에서도 한 개로 계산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이면 이 등식을 증명한 셈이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자, 그러면 이제 요 에이 원 합집합, 에이 투 합집합, 에이 쓰리의 요 세 집합의 합집합에 들어있는 이 원소라고 하는 놈의 성격은 우리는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 그것은 첫 번째, 이놈이 자, 자 이렇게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집합 에이 원 합집합 에이 투 합집합 에이 쓰리. 자, 요 놈의, 그쵸? 요 놈의 한 원소, 한 원소를 우리가 편의상 X라 해보겠습니다. 한 원소 X가, 자, 요 합집합에 포함되어 있는 한 원소 X는, 그쵸? 분명히 한 개죠. 그쵸? 그런데 요놈, 요놈, 요놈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요 X가 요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라는 요 집합에 어느 한 곳에만 있어서 요 놈의 원소 하나로 계산될 수도 있고, 어느 두 집합에 동시에 들어있으면서 요 놈의 요 합집합의 원소 하나로 계산될 수도 있고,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요 세 집합 모두 안에 요 X가 들어있어서 하나로 계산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선생님이 먼저 요 X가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요 세 집합 중에서 한 개의, 한 개의 집합, 한 개의 집합에, 그쵸? 속하는 경우를 먼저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요 합집합에 들어있는 한 원소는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그쵸? 요 세 집합 중에서 한 군데만 들을 수, 한 군데만 들어있을 수도 있고, 두 집합 안에 들어올 수도 있고, 세 집합 모두에 들어 있을 수 있겠죠. 그럼 먼저 한 개의 집합에만 속한다라고 우리가 가정을 해보면 이 원소 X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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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왼쪽에서는 하나로 카운팅, 카운팅 되어진 요 X가 만약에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세 집합 중에 하나의 집합에만 속한다라고 하면, 그러면 이제 이 우변에서도 당연히 하나로 카운팅 되어져야 되겠죠. 그죠? 그런데 이 원소 X는 먼저 에스 원이라고 하는 요 동네에서 요, 그쵸? 에스 원에서 한 번 세워지죠. 그쵸?
자, 왜냐면 자, 요 X가 만약에 에이 원의 원소라고 생각해 봅시다. 자, 에이 원에만 들어있는 원소라고 생각해 보면, 자, 여기에서 한번 카운팅 되어지고, 자, 여기서는 카운팅 될 일은 없고, 에이 원에만 들어있는 원소니까 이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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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죠. 그러니까 왼쪽에 한번 세워진, 세, 그쵸, 세워, 세워, 세워진 요 X는 오른쪽에서도 한 번만 세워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쵸? 자, 자, 무슨 말이겠죠? 그래서 결국 우변에서도 한 번만 세워진다. 그죠? 이렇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죠? 자, 무슨 말이겠죠? 그리고 이제 또 두 번째. 두 번째. 자, 이번에는 요 좌변에 보인, 나와 있는 집합인, 자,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합집합의 만약에 한 원소가, 자, 한 원소 X가 이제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요 세 집합 중에서 두 개의 집합에 들어있을 수도 있겠죠. 두 개의 집합에 속한다면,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머릿속에 요 X라고 하는 것이 예를 들어 에이 원의 원소도 되고 에이 투의 원소도 된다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머릿속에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이제 이 원소 X는, 요 원소 X는, 자, 먼저 요 에스 원에서는 어떻게 되죠? 에스 원에서는 그쵸? 두 번 세워지죠. 그쵸? 그리고 거기서 끝이 아니고, 자, 여기서도 한 번 카운팅, 여기서도 한 번 카운팅이죠. 그리고 에스 투라고 하는 동네에서, 에스 투라고 하는 동네에서 에이 원, 에이 투의 X가 동시에 들어있다 그러면 요놈하고 요놈하고는 상관이 없지만은 요놈 여기에서 한 번 세워지죠. 그죠?